안녕하세요. 숨쉬는고래 부진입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나 수고 많이 하셨어요. 우리 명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렇게 이야기해 줄까 해요. 자신에게. 누구야? 이름 불러주고 오늘 진짜 수고 많았어. 누구야? 부진아. <laughs> 오늘 하루 진짜 수고 많이 했다. 부진아, 오늘 하루도 진짜 수고 많이 했어. 벌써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는 게 느껴집니다. 우리 지금처럼 편안한 마음에서 하루를 이미 지나가 버린 하루죠. 마음에서 정리정돈 해볼까 해요. 오늘 어떤 하루를 보내셨어요? 육아하느라, 또 누군간 재택근무하느라, 누군간 공부하느라, 누군간 출근, 퇴근하느라 바쁜 하루였을 겁니다. 몸이 바쁘지 않아도 마음이 바빴을 수 있죠. 와, 오늘 진짜 눈 깜빡할 사이에 하루가 지났네? 라는 분들도 계실 거고, 중간중간 시계 보면서 와, 시간 진짜 안 간다 오늘, 그런 분들도 계실 거고요. 어떤 하루를 지냈던 지금으로 돌아오세요. 이미 지나간 하루는 내가 침대에서 이불킥하며 부단히 다시 살아보려고 애써도 절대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계속 마음을 쓰죠. <laughs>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 좀 보내줄까요? 이미 지나간 하루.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어떻게 보면 반복적인 하루를 너무나 마음 다해서 살아온 나 자신에게 진짜 고마운 마음 담아주는 그런 시간 갖고 싶어요. 여러분도 그러세요? 그러면 우리 시작하기에 앞서서 몸의 긴장감 좀 풀어내 볼게요. 자, 편안하게 앉아봅니다.
마시는 숨에 두 어깨를 으쓱하고 귓가로 잔뜩 끌어올려 보세요. 쭉쭉쭉쭉쭉쭉. 숨 가득히 마셨고 숨 잠시 참습니다. 조금 더 어깨 수축, 얼굴도 잔뜩 찡그리고 복부는 빵빵하게. 셋, 참으세요. 둘, 하나, 입으로 내쉬면서 하, 어깨 툴썩 떨구고 얼굴도 부드럽게. 담이 올 때까지 안 하셔도 좋아요. <laughs> 두 번 더 가요. 마시는 숨에 어깨를 으쓱 귓가로 끌어올리고 수축 수축 수축, 저기 발가락까지 손가락까지 수축. 숨 참고 넷, 셋, 참으셔야 돼요. 둘, 하나, 하, 풀썩 떨구고. 오, 개운해요. 한 번만 더 가요. 마시는 숨에 어깨를 귓가로 으쓱으쓱으쓱으쓱 얼굴 찌푸리고 다섯, 넷, 숨 참고 셋, 더 수축, 둘, 하나, 아, 풀썩. 고개도 좀 편안하게 부드럽게 움직여보고 엉덩이도 흔들흔들 허리도 움직여보고 아, 에, 이, 오, 우 크게 해보세요. 아, 에, 이, 오, 우. 아, 에, 이, 오, 우. 한 번 더. 아, 에, 이, 오, 우. 깊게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하 끝까지 내쉬어보세요. 여러분 진짜 끝까지요. 두 번 더. 깊게 숨 마시고 남김없이 하. 한 번 더. 가득히 숨 마시고 더 이상 못 마실 때까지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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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참습니다. 입으로 하. 조금 더 편안해진 몸을 느껴보세요. 이제 손도 허벅지 위에 올려놓으시고 내가 이거 듣고 바로 잘 생각이에요. 그러면 침대에서 누워서 수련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움직임 없이 편안한 자세를 취해보세요.
이렇게 호흡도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쉬면서 움직임 없이 고요한 몸을 느껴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오시면서 내 몸 느껴보신 적 있으세요? 아마 어디가 진짜 불편해서 아프지 않으면 거의 없었을 거예요. 이렇게 강하게 수축하고 툭 떨구는 연습을 통해서 와, 이렇게 몸이 편안할 수 있구나라는 게 경험되기 시작해요. 아프지 않아도. 가만히 숨 쉬면서 내 몸을 느껴보세요. 저기 아래에 있는 발에서부터 따뜻한 발, 아니면 누군간 차가운 발이겠죠. 그리고 발목, 종아리, 무릎, 허벅지, 엉덩이. 오늘 내가 여기저기 집 안에서든 아니면 밖에서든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게 도와준 내 다리요. 이 두 다리가 내 아래를 딱 받치고 있는 게 너무나 당연해서, 너무나 당연해서 절대 아프지 않으면 전혀 관심을 갖지 못하는 내 다리. <laughs> 그 두 다리가 느껴집니다. 느껴지세요? 와, 얘네가 몇십 년 동안 나를 이렇게 받쳐주고 있었구나.
두 다리가 나를 위해서, 나의 자유로움을 위해서 하고 있는 묵묵한 일을 알아봐 주세요. 그리고 마음을 담아서 이야기해 줍니다. 고맙습니다. 언제나 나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해주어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그리고 그 고마움을 표현하자마자 마치 다리가 마음을 받아준 것처럼 조금 더 편안해지는 게 느껴집니다. 깊게 숨 들이마시고, 길게 숨 내쉬고 이제는 두 팔을 느껴봅니다. 저기 10개 손가락에서부터 손목, 아래팔, 팔꿈치, 그리고 윗팔, 어깨까지요. 이게 없었다면, 손가락 하나라도 아팠다면 오늘 유튜브 검색해서 이 영상 듣기까지 쉽지 않은 과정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린 당연하죠. 몇십 년 동안 내가 원하는 것을 만지고 가져오고 들어올리고 내 팔의 역할이 너무나 당연하게 느껴집니다. 오늘 하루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내가 이렇게 편안하게 살 수 있게 도와준 두 팔의 노력에 수고스러움에 고마움을 담아봅니다.
요가 하실 때 아, 난 팔의 힘이 약해서 이게 안 돼요. 나는 왜 이렇게 약한 팔을 가지고 있는 거죠? 내 손은 왜 이렇게 뭉툭하고 안 예쁜 거죠? 왜 이렇게 살이 많은 거죠? 그렇게 우리는 조금 더 나은 나를 바라면서 몇십 년 동안 이 친구들이 나를 위해 해주고 있는 수고스러움, 나에게 계속해서 보내주고 있는 그 사랑을 당연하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알아봐줘요. 와, 진짜 노력하고 있구나. 내 두 팔. <laughs> 그리고 이야기해줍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두 팔아, 너무 고마워. 내가 마음에 고마움을 담자마자 팔이 그 고마움을 느낀 것처럼 더 편안하게 가라앉습니다. 이완됩니다. 이제는 상체를 느껴봅니다. 몸의 앞면과 또 등 뒷면. 와, 여기는 정말 나를 살아있게 하기 위해 어마어마한 일을 하고 있는 곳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저기 발가락까지 피를 보내기 위해 심장이 박동하고 있습니다. 몇십 년 동안 단 한순간도 쉬지 않았어요. 그리고 두 폐는 나에게 숨 쉴 수 있는 공기를 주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한순간도 쉬지 않고 부단히 노력하며 애쓰고 있습니다. 내가 먹은 음식들을 소화하고 흡수하기 위해서 영양가들을 부단히 애쓰고 있는데 몸의 장기들 느껴지세요?
가만히 심장 박동도 저기 가슴 안에서 있는 두근두근 하는 그 멈춤 없는 움직임 느껴보세요. 그리고 동시에 독립적으로 또 움직이고 있는 두 폐. 나라는 한 생명을 살아있게 해주는 이 모든 몸 부위들의 머리가 아니라 마음으로 이야기해 주세요. 정말 마음 담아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그 마음을 담자마자 마치 마음을 받아준 것처럼 내 몸이 편안해집니다. 깊게 숨 마시고 또 길게 호흡을 비워내세요. 그리고 이제는 얼굴 부분을 느껴봅니다. 입술, 코, 눈, 미간, 그리고 피부, 머리까지. 와, 이 부분이 우리를 가장 갈등에 놓이게 하죠. <laughs> 내 눈은 왜 이런 걸까? 내 입술은 하필 왜 이렇게 생긴 걸까? 여기만 살짝 이렇게 되면 조금 더 나을 텐데. 그리고 끊임없이 나를 비교하게 만듭니다. 나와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머리에 떠올리고 있는 아름다움과 비교하기도 하고, 그리고 실제로 다른 사람들과 나를 비교하기도 하고요. 그런 경험 다들 있으세요? 그러면서 내가 당연한 마음으로 놓쳤던 것들을 우리 바라봐요. 내 눈, 내가 안전할 수 있게 도와주기도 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바라보게 해주는 내 눈. 와, 이게 없었다면 그리고 코. 아름다운 향기를 맡게 해주는 고마운 코. 그리고 입, 입술. 내가 살아있을 수 있게 필요한 음식들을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고마운 입술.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게 도와주는 입술. 여러분 가만히 느껴보세요. 죄책감으로 가지 않습니다. 고마움으로 가시길 바래요. 그리고 가만히 머리를 느껴봅니다. 내가 처음 살아본 이 삶을 다치지 않게 조금 더 현명하게 원하는 바를 따라가면서 살 수 있게 해주는 머리. 행복함을, 성취감을, 그리고 기쁨, 다양한 감정들을 느끼게 해주는 이 머리. 가만히 자신을 느껴봅니다. 그리고 마음을 조금 담아주세요. 마음 담아서 스스로에게 내 눈과 코, 입술, 얼굴 전체, 그리고 머리까지 사랑 담아서 이야기해 줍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를 위해 애쓰고 있는, 평생 애써온 그 노력, 그동안 몰라줘서 미안합니다. 그렇게 마음 담아주자마자 자신의 얼굴과 머리가 한결 편안해지는 게 느껴집니다.
이제는 호흡을 부드럽게 이어나가면서 내 전신을 한번 느껴보세요. 느껴본다는 건 집중해서 어딘가를 부단히 노력하며 바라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내 몸 안에 있는 나를 느껴보고 몸 부위들을 가만히 경험해 보세요. 이렇게 평생을 나를 지켜준, 나를 안전하게 지켜준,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준 너무 든든한 친구예요, 내 몸. 그 몸 안에 가만히 앉습니다. 나를 지켜주고 있는 세포 하나하나에 따스하게 호흡을 불어넣어 주세요. 내 두 다리와 함께라면, 든든한 내 팔과 함께라면, 언제나 박동하는 내 심장과 나에게 깨끗한 숨을 넣어주는 두 폐와 내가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입과 향기를 맡게 해주는 코와 소통할 수 있게 하는 눈과 판단하고 경험할 수 있게 해준 내 머리와 함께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해요. 고마움이 올라옵니다. 그러다 문득, 아주 문득 생각이 다른 데로 가요. 특히 지나간 일로 가기도 하죠. 오늘 하루 있었던 일, 내가 후회하는 일, 나에게 마음 쓰게 하는 일. 그러면 다시 몸으로 돌아오세요. 내 편. <laughs> 자신의 전신이 저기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가득히 호흡 들이마시는 것을 느껴봅니다. 깊게 숨 들이마시고 또 길게 내쉴 때에 불필요한 모든 것들을 비워낼 수 있게 몸이 돕고 있습니다. 후회, 집착, 비교심, 애씀, 불안감, 두려움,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라는 자격지심, 모든 걸 몸이 비워내는 걸 느껴보세요. 한 번 더 가득히 숨 들이마시고 코나 입으로 길게 숨 비워낼 때 몸이 나를 지켜주기 위해 모든 불필요한 감정들을, 경험들을 비워냅니다. 그렇게 5번 우리 호흡해봐요. 나는 혼자가 아닙니다. 내 몸이 나를 지켜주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든든함도 느껴져요. 그렇게 몸과 함께 호흡할수록 마음이 너무나 편안해집니다. 마지막 한 번 더 숨 쉬어볼까요? 깊게 숨 들이마시고 코나 입으로 하. 입가에 부드럽게 미소 짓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나 실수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게 아니라 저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후회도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내 몸은 매 순간 나와 함께 평생을 그래왔던 것처럼 최선을 다해 하루를 살았어요.
그래서 그런 모든 게 연결돼 있죠. 두 다리와 골반과 몸통과 팔, 어깨, 얼굴, 목 이렇게 모두가 연결돼서 아름다운 하나의 존재를 만들고 있는 나라는 한 사람. 그런 나에게 우리 처음 했던 것처럼 진심으로 이야기해 줍니다. 이 바깥으로요. 후진아, 누구야? 오늘 하루 진짜 수고했다. 누구야? 오늘 하루 정말 수고했어. 오늘 하루 열심히 살아줘서 너무 고마워. 오늘 하루 열심히 살아줘서 정말 고마워. 마음이 따스함으로 차오릅니다. 여러분, 오늘도 너무 수고 많았어요. 살아가느라 쉽지 않은 삶. 모든 게 확실했으면 좋겠지만 언제나 그렇듯 모든 게 불확실한 삶. 그 삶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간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있는 그대로 멋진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보세요. 이 늦은 밤 명상까지 하겠다고 20분 넘게 <laughs> 저의 목소리를 듣고 있는 우리 대단한 사람이에요. 삶에 대한 사랑이 있고 잘 살겠다는 열정이 가득한 사람입니다. 보이세요? 오늘 주무실 때 이렇게 나의 몸에 대한 고마움, 삶을 살아가는 나 자신에 대한 칭찬하는 마음 가득가득 세포 하나하나에 느끼면서 진짜 기분 좋게 주무시기를 바래요. 언제나 이렇게 삶에서 만나서 우리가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함께하고 있는 우리의 관계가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소중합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